코린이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비엣티비입니다. 아, 오늘 영상을 일찍 찍으려고 했는데 저녁 식사로 피자를 한 판 먹고 지금 잠들었다가 잠깐 눈을 감았다 떴는데 벌써 밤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구독자 사연도 지체 없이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직접 겪은 이야기는 아니고요. 오랜만에 만난 실제 친했던 후임이 이야기해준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이 친구는 해병 이사단 오연대 소속입니다. 교동에서 근무를 했고요. 해병대 이사단은 존재 자체가 경계를 위해서 존재한다고 봐도 무방해요. 거의 모든 병사들이 초소 경계 근무에 투입이 됩니다. 이제 거기서 그 친구가 일병 때 들은 에피소드예요. 해병대에서는 이병, 일병 때는 선임한테 절대로 먼저 말을 못 걸어요. 선임이 말을 걸어야만 그때서야 이제 대답을 할 수 있어요. 적어도 제가 현역 때 이사단은 전부 그랬던 것 같아요. 이 후임 친구도 그저 바짝 긴장해가지고 항상 근무에 충실했고 그날도 마찬가지였다고 합니다. 근무를 서다 보면 유독 자주 같이 나가게 되는 그런 선임이 한두 명 정도는 생기기 마련인데요. 딴짓도 안 하고 작업도 열심히 하는 그 후임이 마음에 들었는지 선임이 간식도 주고 담배도 좀 피게 해주면서 살갑게 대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새벽 두 시 근무를 서게 되었는데요. 그날따라 상병 선임이 너무 졸렸는지 계속해서 그 후임한테 말을 걸더래요. 그래서 적당히 대답을 해주면서 장단을 맞추고 있는데 혹시 무서운이야기 아는 거 있냐고 물어보더랍니다. 얘가 말주변이 없는 애라서 머릿속에 있는 거 없는 거 막 쥐어짜가지고 선임한테 얘기를 해줬나 봐요. 그런데 별로라고 핀잔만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선임이 야, 지금부터 우리 부대에서 전해 내려오는 무서운 얘기를 하나 해줄게 이러며 이야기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부대에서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고 심지어 까먹을 수도 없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건이 있었을 때는 월드컵 시즌이었기 때문이에요. 바로 이천육 년 유월 대한민국 대 토고전이 있었던 날입니다. 교동중대는 그때 당시에 초소가 남쪽, 서쪽, 북쪽으로 총 일곱 개의 초소가 있었는데요. 그중 남쪽에는 초소가 두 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는 폐쇄가 된 초소였어요. 이 초소가 폐쇄된 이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천육 년 월드컵 대한민국과 토고전이 있었던 날이에요. 부대 내에서 짬밥 좀 있는 선임들은 오늘 근무는 축구 볼 시간에는 좀 빼달라고 난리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티비 시청도 안 되고 근무 변경도 함부로 못하는데 분위기가 분위기인지라 간부들이 모르는 척 용인을 해줬고 대한민국이 출전하는 경기는 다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병, 일병, 상병 일, 이호봉까지만 조를 짜서 근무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문제의 남쪽 초소에는 일병 오장 그리고 이병이 근무를 나가게 되었는데요. 둘 다 항상 전방만 죽도록 보던 놈들이라 편하게 쉬기보다는 정말로 에프엠대로 근무를 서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열한 시쯤 됐을까요? 근무를 서던 일병이 언뜻 봐도 육, 칠 미터는 될 것 같은 허공에 웬 여자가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걸 보고서 잘못 봤나 싶어가지고 눈도 비벼보고 옆에 있는 이병을 불러서 물어봅니다. 당시 초소 밑으로는 완전 절벽과 바다였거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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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보이냐? 허공에 저거 뭐야? 예? 보, 보입니다. 야, 지금 저거 허공에 여자 왔다 갔다 하는 거 맞지? 내가 잘못 보고 있는 거 아니지? 이, 예, 맞습니다. 둘은 완전히 기겁을 했고 그대로 바로 상황실에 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당시 상황실에서는 재미나게 축구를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육, 칠 미터 허공에서 여자가 왔다 갔다 한다는 보고를 받으니까 절대 믿지도 않았을 뿐더러 군대다 보니까 오만 쌍욕을 먹다가 통신을 종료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본인들 근무 시간도 끝났고 축구도 끝나가지고 다음 근무자들이 왔는데 병장이랑 상병이 굉장히 기분 좋은 상태로 근무교대를 하러 왔대요. 그때 한국이 이 대 일로 이겼거든요. 초소 투입 전에 상황실에서 병장 선임들이 이 새끼들 장난친다고 가서 기합 좀 잡으라고 한 소리를 듣긴 했는데 기분이 굉장히 좋았던 상태였던지라 그냥 몇 마디 가볍게 던지고 있었는데 일병, 이병 두 놈이 완전히 넋이 나간 표정이라서 얘네들이 도대체 뭘 봤는데 이러지 싶어가지고 두 선임도 후임들이 가리키는 방향을 봤는데 정말로 그 허공에 여자가 왔다 갔다 하더랍니다. 저 멀리서 허공에 굉장히 규칙적으로 여자가 좌우로 왔다 갔다 하더래요. 깜짝 놀란 선임들도 바로 상황실에 보고를 하고 최고참을 설득하기 시작했대요. 그런데 병장이 애들 근무 보내자마자 이딴 보고나 받고 있으니까 순간적으로 화가 나면서도 도대체 이게 뭔지 싶더랍니다. 그래서 그 병장도 초소로 달려왔는데 이 병장마저도 그 모습을 목격을 한 거예요. 이렇게 된 이상 그 장면은 뭐 한두 명이 본 것도 아니고 다 같이 목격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바로 소초장님께 보고가 올라갔고 심지어는 소초장도 똑같이 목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역시도 바로 대대로 보고가 들어갔고 다음날 대대장이 소초장을 미친 듯이 갈궜다고 합니다. 쏘가리 새끼가 미쳤냐고 헛소리 한다고요. 그리고는 소초장이든 일반병이든 거짓말이면 다 영창 보내버릴 거라고 으름장을 놓더랍니다. 그런데 정말 소름 돋는 게 그 여자 귀신이 뭔가 해를 끼치는 건 아니었는데 조금씩 조금씩 초소와 가까워지더랍니다. 이틀 삼일을 매일 밤과 새벽에 한 곳만 보고 있으면 느슨해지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런데 삼 일째부터 그 여자가 좌우로 계속해서 움직이는 건 맞는데 거리가 점차 초소와 가까워지더랍니다. 그리고 삼 일째, 사 일째, 오 일째가 될 때는 망원경으로 그 여자의 표정이 보일 정도로 굉장히 가까워졌대요. 대대장이 헛소리로 취급해버리고 워낙 강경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때 보고 이후로 소초장을 포함한 그 누구한테도 보고를 못하고 있었는데 망원경으로 관찰한 그 여자의 얼굴이 웃고 있더랍니다. 입이 굉장히 커서 입이 거의 광대에 걸릴 정도로 심하게 입을 벌리고 웃고 있더래요. 결국에 아, 이거 진짜 심각하다 생각을 해가지고 소초장이 다시 한번 보고를 했고 대대장은 결국 밤 열한 시에 교동 중대로 옵니다. 소초장이나 다른 중사나 하사가 바보도 아니고 벌써 두 번째 보고인데다가 목소리도 뭐 거짓말 같지는 않고 일반병들도 다 봤다고 증언을 하니까 안 믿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 결국 대대장, 주임원사, 작정장교, 그리고 소초장과 최고선임까지 그 문제의 초소로 가게 됩니다. 나머지 일반병들은 내심 걱정이 되기도 했어요. 과연 어떻게 될까? 혹시 오늘만 귀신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때문에요. 그렇게 자기들끼리 수군거리고 있었는데 대대장이 올라간 지 십 분도 안 돼서 케이투 소총 격발 소리가 났다고 합니다. 대대장을 비롯한 모두는 초소에서 내려왔고 초소를 폐쇄하라는 명령을 내린 후에 마치 넋이 나간 사람처럼 초소를 떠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날 소초장과 최고선임 입에서 나온 말은 처음에 대대장과 올라갔을 때는 귀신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서 이 새끼들이 단체로 약이라도 먹었나, 군복무가 장난이야? 어? 이러면서 극대노했다고 합니다. 주임원사님도 제대로 잠도 못 자고 이 나이에 여기까지 와야겠냐면서 짜증을 내고 있었는데 같이 갔던 작전장교가 어, 대대장님, 저, 저, 저기! 하면서 부르더랍니다. 그리고 작전장교가 가리킨 곳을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봤던 그 여자가 대대장을 기준으로 약 전방 십 미터 앞에서 허공에 떠서 또 왔다 갔다 하고 있더래요. 게다가 아주 소름 돋을 정도로 크게 웃음을 지으면서 말이죠. 대대장은 허공을 떠있는 그 여자를 향해서 격발을 했고 당연히 그 총이 맞을 리는 없었죠. 이 다음이 더 무서운데요. 갑자기 그 여자가 미친 듯이 소리내어서 웃는데 그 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선명히 들을 정도로 아주 기괴한 웃음소리를 내면서 깔깔깔깔 웃더랍니다.
그리고 그 여자랑 눈이 마주친 대대장은 불이 나게 소초를 내려와가지고 다 같이 내려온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후로도 계속 폐쇄된 초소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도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무서운 이야기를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코린 여러분 모두 좋은 밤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아! 때려! 왜 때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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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때려? 아빠를 왜? 음, 새끼가. 심심해? 응? 밖에 못 나가니까 심심해? 어쩔 수 없어. 어디서 아빠를 때려?